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수요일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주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큐티하시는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서 이십팔 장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마침내 구조되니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날이 샌 후 배에 탄 사람들은 육지에 상륙을 시도하다가 배가 난파되게 됩니다. 이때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칠까봐 죽이려고 하지만 백부장이 그 뜻을 막아 이백칠십육 명 모두 상륙하여 구조하게 됩니다. 멜리데의 원주민들은 그들에게 특별한 동정을 베풀며 불을 피워 영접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일 번을 봅니다. 지금 내가 의논하여 결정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내 계획대로 결정합니까? 믿음의 공동체와 의논하여 결정합니까? 이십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면 사람들은 음식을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한 뒤 육지에 닿기 위한 방법을 의논하고 그대로 실행합니다. 그러나 물이 합쳐지는 곳에서 배가 걸려 움직이지 못하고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모든 계산과 수고에도 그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죠. 하나님은 우리의 교만을 아시고 내 계획과 경험대로 되지 않도록 자연의 요소까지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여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의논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의논하여 결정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내 계획대로 결정합니까? 믿음의 공동체와 의논하여 결정함이니까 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을 태운 배는 육지에 닿기 위한 방법을 의논해서 결정하지만 그러나 그 뜻대로 안 되는 것을 봅니다. 인간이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도 우리는 어떤 결정을 해야 할 때 내 혼자 결정하는 것보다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천이십육 년 교회 계획을 세울 때 이제는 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성도들과 함께 의논하고 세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큐티하시는 분들 중에 직장을 옮긴다든지 이사를 한다든지 꼭 다른 결정을 하는 일들이 있다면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 의논해서 결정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번을 봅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도록 내가 절제해야 할 욕심과 탐심은 무엇입니까? 이십칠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을 보면 군인들은 죄수들이 도망칠까봐 죽이려 하지만 백부장은 바울을 살리려고 그들의 뜻을 막습니다. 그래서 헤엄칠 수 있는 자들이 먼저 육지에 이르고 나머지는 널조각이나 배 물건을 의지하여 구조하게 됩니다. 한 사람 바울을 구하려는 백부장의 선택이 이백칠십육 명 모두 살리는 구조로 이어진 것이죠. 진정한 구원은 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할 때 주어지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절제할 때 하나님은 많은 생명을 살리는 길을 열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이 구원받도록 내가 절제해야 할 욕심과 탐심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사도 바울을 살리기 위한 마음에서 죄수들을 모두 살리것처럼 우리도 이웃과의 관계에서 또는 직장에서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때가 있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욕심을 부리고 탐심을 부린다면 우리는 한 영혼도 구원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저도 한 영혼을 위하여 내가 절제하고 버려야 할 욕심과 탐심이 있다면 기꺼이 버림으로 한 영혼이 구원을 얻도록 살아가겠습니다. 삼 번을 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섬김으로 따뜻하게 영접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이백칠십육 명이 모두 구조되었지만 날씨로 인한 어려움이 계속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이 멜리데섬 원주민들로부터 특별한 동정을 받게 하십니다. 원주민들은 불을 피워 추위에 떠는 이들을 따뜻하게 영접합니다. 이렇게 세상 광풍 속에서도 구조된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춥고 낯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믿은 우리를 통해 그들을 영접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이웃을 따뜻하게 동정하고 영접해야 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섬김으로 따뜻하게 영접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 저는 오늘 수요 예배, 아니 다니엘 기도회에 나온 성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특별히 따뜻하게 섬기려고 합니다. 특별히 함께 신앙생활하다 상처로 인해 실족하여 가슴 아파하는 그 성도를 다시 전화하고 찾아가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직장에서 이웃에서 특별하게 영접할 사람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이 마음으로 그들을 영접하여 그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경험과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저의 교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나아갈 때 많은 사람을 구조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섬김을 받아야 할 그 한 사람을 따뜻한 말과 밥 한 끼로 영접하게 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를 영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